너무 이쁘다. 근데 저기 에이알 저기 너무 이쁘지 않니?
크리스마스 먼저.
자, 다섯 곡 셔플 크로카 요리해서.
찍지 마, 부끄러워.
아, 뭐 올리.
이것만 이것만 돼.
아, 그걸로 해.
얘는 줄걸?
너무 이뻐. 우리 이한이 뭐 하세요? 무슨 춤 추는 거야? 무슨 춤이야? 어? 어? 따봉?
아, 아빠는 맨날 그렇게 얘기해.
따봉? 그거 크로, 크로카인데?
아닌데?
그 뭔데요? 얘 어떻게 추는데? 그게 크로카야? <laughs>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야, 너 뭐 크로카 잘한다, 야.
됐다고. 알았어.
<laughs> 예뻐라.
너 망가졌다.
뭔데? 오! 멋있다. 위치 체인지. <laughs> 혀 크로카? <laughs> 혀 크로카야?
네. 안 차가워. 원래 적응이.
어, 와이프하고 애들은 호텔 쪽으로 가서 뭐 편의점도 가고 한다고 하고, 저는 차를 일단 호텔 쪽으로 일단 대서 어, 대기 모드 오 분 대기조. 아, 이제 슬로프는 빠염? 리프트 빠염? 여기 너무 통로 너무 좋고 빠염 빠염 빠염. 자, 저는 이제 호텔 쪽으로 갑니다.
여기가 오투 정원이래요. 레드 리프트 타는 곳 뒤쪽에 또 관광 산책로가 있습니다.
아니야.
눈놀이터에 와서 이거 타고 싶은데 지금 썰매도 없고 썰포대도 없고.
왜 저 위로 올라가.
그냥 올라가 봐. 어.
엉덩이로 내려야 돼?
어?
오빠 엉덩이로 가자. 저기 아니 저기 있더라고라고.
여기 올 수 있어?
저기 위에 길이 있어.
와! 어디가? <laughs>
야, 잠깐만 둘이서
이한아 잠깐 나와 있어. 오빠 나올 때까지. 아! <laughs>
하나 너 한번 맨 뒤에 타봐.
와, 신기하다. 이한이도. <laughs> 어? 어? 이한 공주? 일로. <laughs> 괜찮아. 높아? 어. <laughs> 내려오니? <laughs> 잘 안 내려가죠? 아! <laughs> 아, 여기서 타보는 거야.
어디가?
<laughs> 엉덩이 안 아파? <laughs>
어, 나 차를 호텔 쪽에 차를 대놨고 우리 사랑하는 와이프가 뭐 치킨 피자 먹고 가자고 합니다. 저녁을 뭐 먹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이거 가져가야 돼. 이거 버려야겠다 이거. 일단은 다시 차를 어 되게 좋다는데. 어, 저희 용평 첫 번째 영상 보시면 차 여기다가 짐 여기다 풀고 차 저기다가 대놓고 여기서 이제 전면으로 해서 갔었는데, 와, 용평 좋아요. 재밌어요. 하이원만큼 재밌어요. 근데 초급자들은 초급은 하이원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야, 이제 호텔 쪽이구나. 호텔. 아, 기억난다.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 아, 편의점 여기 있다. 기억난다. 베이커리도 있네. 아니, 우리 애들 어디 갔지? 사진에 치킨 피자가 보이던데? 성 옆건물이라는데 겉옷은 안 챙기긴 했는데 잠바는 어딨지? 반대 초승달이에요 지금. 예쁘다. 여기도 되게 많다. 아, 우리 예쁜 남이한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아빠라 했는데? 아, 이한 목소리 아니, 아니겠다. 아, 여기 어, 예쁘다. 우와. 아, 찾았어. 우리 애들 찾았어. 여기서 놀고 있네. 눈놀이하고. 아, 여보 안녕. 커피야 뭐야? <laughs> 그래? 잠깐만 이거 좀 가지고 있어봐. 콜라, 나 차에 콜라 이거 버린 거 가져왔는데 내가 나 걔네 찍어줄게 뭐.
짐인데?
아, 짐 좀 들어줘.
다 내려놔 여기다.
오케이. 아, 근데 모데야 어디 있어? 아, 추워. 아씨. 아씨. 바로 밥 먹은 줄 알고 바로 나왔더만.
일로 와봐.
오케이. 남이야 있어.
뭐야 저거?
야, 뭐야 여기 동굴 있어.
아, 동굴 가먹고. 여기 있어봐. 여기 여기 있어봐.
어, 그랬어.
여기 있어.
어. 야, 누구야, 미끄럼틀이잖아 이거. 어, 야, 야, 여기 있다. 이하나, 아빠 왔는데 인사 안 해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 진짜 예뻐.
무시하는.
야, 아, 야, 옷 다 망가지겠다. 야, 하지 말아야. 아, 우리 와이프가 커피 줬어요. 나 따뜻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바지 다 망가지겠다. 야, 야, 내 스키 바지 망가져. <laughs> 아, 이 아이도 스키 바지 망가져. 아.
아니, 안 망가져. <laughs> 저기도 미끄럼틀 있고 여기도 미끄럼틀 있고 엄청 많아. 여기도 있어.
아.
아, 이렇게 타볼까?
어떻게? 아니? 뭘 찍어줘, 뭐? 어, 발 괜찮아? 야, 어머, 발 괜찮아? 어떻게? 아, 아,
못 빼겠는데?
힘내.
아, 이거 좀 끊어봐. 끊어, 시민아.
아, 쏙 빠지 마. 그냥 카메라 끄면 힘이 참나 진짜. 그냥 빠지면서. 너 땡스키 타려고 해. 예성아, 저기 봐봐. 사람 줄 서 있는 거 보여? 와, 벌써 탈 시간인가? 영하 사 도인데 잠바를 안 입고 오다니. 아니, 일곱 시부터 타는 거 같은데 벌써부터 줄이 저렇게 서 있으면 어떡해. 이십 분 기다리고 땡스키 타는 거야? 우와, 대단하다. 야, 여기도 미끄럼틀 있어, 예성아. 여기도 미끄럼틀 있는데?
어이, 우리만의 놀이터야.
그래?
우리만의. 우리 거야. 봐봐, 여기 있다.
네 거예요?
응, 좋았는데.
아, 이 아니 올라간다. 아, 못 올라갔어. 웃고 있어. 아, 조심해 얘들아, 조심해.
안 주시네.
안 조심해 얘들아, 조심하지 마. 조, 어.
안 내려가.
아, 그래, 조심해.
잘 봐.
아, 어, 조심해, 조심해.
여기도 잘 내려가.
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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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바지 망가지겠다. 야, 바지 들고 타, 바지 들고. 야, 맨살로 타, 맨살. 없다. 어, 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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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잘 봐. 아, 저.
어, 해봐, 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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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양공주도? 아니, 여기 타, 여기가 나, 여기가.
싸우자, 아무데나.
여기가 낫다. 그나마 여기가 낫다, 여기 경사. 여기 파져 있는 데는 안 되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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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타, 여기.
안 살아, 아빠.
아, 참나. 아니? 왜? 어디 탄다고? 아빠 뭐 했다고? 어디?
사진데.
파진데 팔아 그러면 그게 점프지 뭐. 파진데 파봐.
어?
조심해, 조심해, 너 조심해.
그냥 안.
타지마 그러면.
아, 아빠.
알았어, 알았어, 조심. 미안해, 미안해.
아빠 그냥 그러면 그냥 아빠.
<laughs> 하하하, 아빠 가래. 갈게, 안녕. 바이바이. 아, 야, 아빠 춥다, 야. 아. 야, 경사 너무 높은데? 조심해야지, 계속 기다려봐. 오, 오.
또 있어 또.
아, 진짜. 조심해, 얘들아. 미끌, 미끌 타는 거야? 조심해. 오, 오, 빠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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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재밌겠다. 여기 훨씬 나은 거 아니야? 우와, 우와.
여기 내 제일 밑에.
거기 더 샬레도 보고 왔는데 거기 너무 무겁고 여기 한식 레스토랑 한식이고 분위기가 너무 좋고 여기 들어가면 돼.
어. 나 먼저 가있을게. 나 뭐, 아, 졸로 가야 돼?
쭉 따라서. 어.
아, 차 저기도 내놨는데?
다시 오면 되지.
아, 알았어.
가 일로.
어, 여기 왜 불이 깜빡깜빡거리지? 이거, 이거 이십사 프레임이라 그럴 수도 있어, 이게. 아, 여기 있네. 아, 순댓국도 있네. 아, 우리 세상에 메가그린이네, 여기 메가그린. 여기랑, 레드, 여기랑, 아, 여기 골드 정상. 야, 우리 와이프는 일로 내려왔거든, 골드 환타스틱으로. 어? 뭐야, 여기, 여기 일로, 일로 가는 거네? 우리는 골드 파라다이스 내려온 것 같은데. 아, 밸리. 일로 왔구나. 와, 이런 데가 있네. 어, 신기하다. 여기 식당이 이런 데 있구나. 제니스, 호프, 노래타운. 자담 치킨 피자 있고, 김밥집도 있고, 돈까스집도 있고, 종로김밥도 있고. 오, 맛있는 데 많은데? 애들 밥 먹이면 좋은데. 순댓국도 있고, 순댓국 맛있겠다. 추운데. 김치찜도 있네. 김밥도 있다. 이야. 왜 당구장 있네? 치킨 피자는 따로따로 시켜놔나 보다. 한 세트가 아니네. 양 너무 많은데. 뭐 치킨 피자는 양도 많고 금액도 비, 비싸고 무겁고 수, 순댓국도 있긴 한데 걔들이 먹, 먹, 애들 안 먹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나는 그냥 저기 라면하고 라볶이가 애들 떡볶이 좋아하니까
빨리 빨리 먹. 간단히 먹자. 라볶이 안 먹어 애들. 떡볶이는 먹어.
떡볶이, 어, 라면 팔더라. 종로김밥이더라. 얘들아 빨리 와.
땡스키 뭐 줄 서 있어. 어, 아, 장인어르신 모시고 여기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애들이 애들이 못하니까 하연을.
엄마, 아빠, 아빠, 일단 십 분 뒤에 끝나?
일곱 시에 끝나.
몇 시인데?
지금 여덟 시 오십오 분이야.
어?
여덟 시 오십오 분. 오 분 남았어.
일곱 시?
좋아. 아, 여기에는 부대시 잘 돼 있어. 어르신 모시고 오기 딱인데. 어. 떡볶이, 떡볶이 없나 여기는? 떡볶이 없네? 라볶이밖에 없는데? 야, 일곱 시까지 주문이래. 오 분 남았다. 자, 이양군 들어갔어요. 아니,
아니, 추워라.
오빠 핸드폰. 차이나?
지금 같이 뭐 봐, 그럼. 어제 밥만 당신 눈 빨개.
애, 걔, 걔, 걔들 못 시켰어? 왜?
이한이한테 올만나 봐.
아빠 여기 와봐.
야, 심각해. 심각해. 안과 가야 될 정도야.
괜찮아.
밥 먹어.
나는
손 씻고 오자. 너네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손 씻으러.
아빠가 눈 빨개지.
집세 박세 웃고 있어. <laughs> 종로김밥. 아, 치킨 피자 먹기에는 너무 무겁고 마음은 그냥 순댓국 먹고 싶은데 애들이 뭐 먹을 게 없, 없을 것 같고, 저는 그냥 해물짬뽕 라면이랑 뭐 시켰지? 뭐 떡볶이하고, 애들 떡볶이 좋아하니까 떡볶이 시키고. 참 가정적인 아빠인 것 같아요.
아니었는데.
눈 빨개. 나 이거 이한이 수건 그냥 그 써서 그런 것 같아. 수건 여기 수건 같이 썼잖아.
아, 마지막에 선수야, 당신.
엄마 나 얘나 너 이걸로 유튜브 봐도 돼?
어, 나 마지막에 이게, 이게 수건인데 걸려있는 거 썼거든요?
이걸로?
아무 생각 없이.
나 엄마.
아, 얼마나 괜찮아. 이거 뭐야, 이거 알러지?
이걸로 이거 이걸로 보면 안 돼?
아, 결막이 왜?
보면 안 돼?
알러지인데 그냥 당신 그거 막, 막 비볐어.
안 돼?
아, 그냥 무슨, 아, 아, 아침 세수하고 새 수건 썼거든? 새 거?
아니 아니 나도.
어, 맨 오른쪽 거?
그거 안 썼어, 우리. 그거 그거 아니야.
아빠 엄청.
우리 그거 쏙 바닥에 내려놨어.
아, 근데
나, 나 엄마 걸로 하고 싶어.
아, 아빠 라면 먹는다. 아, 여기 있어. 어, 여기 있어.
그리고 나왔잖아.
라면, 떡볶이 시켰거든, 떡볶이.
국물 한 입만 먹을까?
아, 먹어. 퍼가 그 앞접시 있는데.
안 먹어, 안 먹어.
머리 빨개졌어, 양쪽이. 아, 이쁘다. 떡볶이. 해물짬뽕 진짜 맛있다. 이제 그냥 밥 먹고 있고 기특해, 좋아. 순댓국 안 먹기 잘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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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끝이 다 먹었어요. 대박이죠. 네? 워터파크가 연결돼 있네? 연결이 돼 있는 건가? 지하 주차장 있고, 버스 탑승장, 빌라콘도. 빌라콘도도 있네? 야, 씨, 뭐냐 여기. 용평 스키용품 의류. 아, 여기 주차장으로 연결되네. 블루힐 스테이, 브루스 힐로 연결돼 있구나, 이쪽으로 길이.
하, 대충 한번 둘러보는 중이에요. 대충 제 머릿속에 이제 어느 정도 좀 쌓인 것 같아요. 데이터 입력 완료. 박스 진짜 자라난 새싹은 잘 모르는 거. 야간 콜? 어, 야간 스키 콜? <laughs> 이하리는? 야간 콜? <laughs> 이제 다 힘들어. 편의점 여기서 산 거야?
아니야.
밑에 산 거야? 그 킨더치킨? 초콜릿? 아빠를 불렀나?
꺼내도 먹어 먹어.
너 키 안 나? 될 것 같은데?
안 된다고.
왜 안 돼? 아, 키가 안 되네. 아, 무슨 마 이거 이거 사자.
맨 오른 맨 오른쪽.
여보, 여보. 이게 제일 낫지 않니? 밀키스.
밀키스 아니거든요? 요구르트예요.
버렸어? 무슨 일이야? 이게 킨더조이 뭐야? 원 플러스 원이야? 아니잖아 여기.
아, 이한이가 이거 안, 아, 엄마가 이거 안 준다고 해가지고 엄마가 이거 이거 사줬어.
그래 뭔지 모르겠지만 오케이. 아, 지에스팩 있는데 전화번호도 되나요?
정립만 가능하세요.
네. 아이씨, 커피 좀 챙겨주지.
아마 모구모구 북스가 천오백사십일 원이야.
아 진짜?
엄마.
그게, 그게 즐기는 거야. 제일 재밌는 거야.
아, 그럼 다행이다.
어, 나 그게 즐기는 거야.
나는 즐기는 게 아니야.
나는 즐기는 거거든. 카메라 양쪽으로.
아, 여기도 있어. 되게 많다 여기.
어, 카메라 양쪽으로 해가지고 해서 이제 가자 집으로 이제 와.
여덟 시냐?
여기 야간 콜?
나는 안, 다 탔어. 탔어.
<laughs> 야간 콜?
야, 영하 오 도야.
Red call? Red call? Red gold belly call?
어제보다
나, 나, 나.
어제보다 추워지고 있다. 내일 화수 춥대. 엄청 춥대.
마음이다.
어, 저기 레드 줄 엄청 많지.
어. 하나?
우리 아까 사람 없었잖아.
하네. 아직도 위에 하네.
하지 저기는 해.
아, 야간도 하네.
어제도 사람, 어제보다 사람 진짜 없.
용평 빠이어. 얘들아, 용평 빠이어 해줘, 빠이어.
바이.
빠이.
빠이염. 바이.
여기에서 살래?
샬레.
뭐야, 한식집이야?
코리안 푸드인데 약간 고급스러운 데인 것 같은데 십 퍼센트 할인해주더라고.
어. 아, 십 퍼센트? 뭐 팔아?
한식.
한식. 키가 작아가지고 센서가 막, 어, 열리네? 보고 싶다, 여보, 당신하고.
새벽 두 시까지 하던데.
어?
일, 이, 삼, 사.
재밌었어.
알차게 보냈다, 또. 진짜 알차게 보냈다.
일, 이야.
용평은 신의 한 수였어.
일, 삼.
진짜로, 와.
기대 이상이지.
그지, 여보? 여기.
의자 없어졌다.
아, 의자 없었네. 자, 아이들 저기 있고 모시러 갑니다, 또. 아, 아, 대한민국 가장 이신 분들, 아, 화이팅입니다. 정말 가족을 사랑하고, 아, 화이팅입니다. 실수가 없어요.
아, 내가 뭐 택시요? 어, 귀여워. <laughs> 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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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셔. 아, 잘 타면 돼.
그냥 타도 돼?
어, 타도 돼. 그냥 타도 돼. 어, 안 좋았잖아.
자. 엄마 받아줘.
어짜. 그냥 타도 돼. 그냥 타도 돼.
난 또 타.
음, 어.
응? I'm ready to. 이제 엄마 일정 뭔지 알아?
어.
엄마 계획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어, 원래 다 그래, 나이 먹으면은.
<laughs> 나이 먹으면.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아. 얘들아, 영상 여기까지 찍어야 될 것 같아. 얘들아, 어, 어땠어? 일 박 이 일 워터파크 and 스키장.
엄청 좋았어. 아, 몇 분 나올 것 같아요?
아, 엄청 좋았어. 어?
몇 분 나올 것 같아요, 이거?
몰라.
세 시간 나오겠지.
맛있다, 이거. 내가 해야지.
어, 야, 얘들아, 저거 스키 하이원이나 용평이나?
하이번.
어.
아, 정말? 하이원이 났구나. 하이원이 왜?
숙소. 숙소.
하이원 숙소 그렇게 가본 적이 없어.
아, 이거 말고. 아, 그 숙소 말고, 그거.
어쩌?
어, 아니, 아니, 그거. 하나 숙소래, 그거. 그거 있잖아. 아, 그거.
슬로프?
아, 아테네?
어, 슬로프, 슬로프. 아니, 슬로프, 슬로프.
오 초.
슬로프.
슬로프 때문에?
아.
슬로프 뭐가 나는데?
길어서.
근데 아테나가,
길어서. 저기도 길었잖아, 레인보우도.
그것보다 길었어.
아, 좀 더 길지. 다, 다들 벨트 맸나요?
근데 하이원이 더 길어.
예. 자, 당신은 어땠어요?
느낌을. 좋았어.
출발합시다.
좋아, 출발할게요. 안녕. 뿌잉뿌잉.
아빠 있잖아. 편의점에서 아빠가 찍어.
왜?
편의점에서 내 모구마, 아니 모구마구마 샀거든.
응.
근데 이 엄마가 이한이 엄마한테 이래 버려. 초콜릿 초콜릿 엄청 여기 한 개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한 개 줄거지. 이한이가 도리도리 해가지고 나 한 개 더 사줬어.
오케이. 바이요. 안녕.
엄마.
아, 너무 이뻐, 우리 애들. 집에 도착했는데 아이들 푹 자고 있어. 고생했다, 얘들아. 항상 사랑한다.